안녕하세요, 천히롭게입니다. 지난 영상에 침몰하는 타이타닉호에서 탈출하라 라는 코딩 게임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피라미드에서 탈출하라는 책이 새로 나왔어요. 찢고 접고 자르면서 마음껏 상상력을 펼치면서 읽어나갈 수 있는 책이에요. 이 책에는 모험이 가득하고 고대 이집트에 관한 놀라운 사실도 들어있지만 역사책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도전의식에 불을 지피고 심장을 마구 뛰게 하려고 사실과 상상하여 만든 이야기를 적절히 섞어 놓았다고 하네요. 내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건 미스터리 세계로 들어가는 열쇠다 라는 문장으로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시작이 되네요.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연필이나 볼펜을 미리 준비해 놓아야 해요. 이런 파일 그림에 쓰여있는 쪽수를 펼쳐보면 해당 페이지에 정보가 더 있어요. 가끔 힌트를 주기도 해요. 그럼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돌덩이가 떨어지고 있는데 재빨리 그물을 그려서 떨어지는 돌덩이를 잡아야 해요. 휴, 살았네요. 스핑크스에 제 얼굴을 그려보래요. 그림 그리는 솜씨가 별로 없는데 제 얼굴을 그리라니 음... 전혀 닮지는 않았네요. 스핑크스의 얼굴을 다 그리고 선을 따라서 접었어요. 상상한 것보다 훨씬 짜릿한 모험이 펼쳐질 거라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되네요. 탈출할 기회는 세 번 주어지는데요. 어떤 모험을 떠나고 싶은지 결정을 해야 돼요. 파라오, 고고학자, 피라미드 노동자. 어떤 모험을 시작을 할까요? 저는 파라오 모험을 선택을 했어요. 이름을 쓰고 팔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영상 처음에 이 책은 찢고 접고 자르면서 마음껏 상상력을 펼치면서 읽어 나갈 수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내용이 재밌기도 하지만 그림을 그리면서 책을 오리고 접는 행동으로 인해서 책이 더 흥미롭고 재밌게 느껴지더라고요. 책이 어떨 땐 지루해서 읽혀지지 않는데 다음 미션으로 가고 싶어서 책을 술술 읽게 돼요. 고대 이집트 왕관, 갈고리, 도리깨를 그려보라는데 어떻게 그려야 할지 몰라서 정보를 더 얻기로 했어요. 음, 갈고리랑 도리깨가 이렇게 생겼군요.
왕관 그림에 닭이 있다면 이십칠 쪽, 아니라면 십 쪽으로 이동하라고 하니 저는 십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음 미션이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부분의 미션은 제가 똑바로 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연필을 세워서 위쪽을 잡고 손가락으로 튕기면 되는 것 같은데 여러 번 했지만 첫 번째 그림으로 가라고 하네요. 다음 쪽으로. 이번엔 줄다리기네요. 줄다리기 하니까 요새 핫한 오징어 게임이 생각이 나네요. 뒤에 붙을 사람을 그려보라고 하는데 이겨야 하니까 상대보다는 많이 있어야겠죠. 여백이 남지 않도록 그릴 수 있는 사람은 다 그려봅니다. 세 명보다 많으면 십사 쪽으로 이동. 다음 미션들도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재미있게 책을 읽어나갔어요. 이번엔 동전 던지기 미션이에요. 동전을 던져서 숫자가 나오면 한 칸, 그림이 나오면 두 칸 앞으로 가는 건데 나쁜 놈들은 제가 동전을 던질 때마다 자동으로 한 칸씩 이동해요. 저는 영상을 찍고 있어서 동전을 던질 순 없고 손에 넣고 흔들었어요. 이게 뭐라고 나쁜 놈들한테 잡힐까봐 긴장돼서 동전을 엄청 신중하게 흔들었어요. 신이 나서 동전을 열심히 흔들면서 게임에 몰두를 했어요. 드디어 그림이 나왔습니다. 두 칸 앞으로 고고! 나쁜 놈들한테 잡힐까봐 긴장했는데 다행히 이번 미션도 성공을 했네요. 미션을 하나하나 해결할 때마다 쾌감도 있고 다음 미션도 너무 궁금해져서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이번 미션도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헐? 여러분, 저 탈출에 성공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책도 읽으시고 게임도 하면서 피라미드에서 탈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